안녕하세요. 저는 쪼아예요. 오늘은 단백질 쉐이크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두 스푼을 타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두 스푼을 타요. 두 스푼을 타서 먹는 겁니다. 물에 타든 우유를 타든 먹는 거예요. 잠시만요. 물 타고 올게요. 네, 저가 왔습니다. 1분 30초 동안 돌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부터 매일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먹을 제품은 여동생이 샀다는데 인테로 어나더 레벨 단백질 쉐이크 딥초코 맛입니다. 하루에 한 번 1회 20분을 먹는 겁니다. 네. 먹어보고 효과가 있는지 효과가 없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먹어볼게요. 그래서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을지 모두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오늘 이거 저녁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저녁을 먹어볼게요. 네, 제가 왔습니다. 자, 따라 보겠습니다. 아, 뜨거워. 뜨겁네 진짜. 제가 이걸 섞어 볼게요. 섞어서 섞어서 먹어볼게요. 맛이 <laughs> 괜찮을까 모르겠어.
않았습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먹고, 함께 일하고, 함께 웃었습니다. 마을 축제가 있을 때면 그들도 함께 춤을 추었고 우리의 전통을 존중하고 배우려 했습니다. 김 의사는 월로프어로 간단한 대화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열심히 공부했죠. 나눌날 투티, 김 의사가 월로프어로 어떻게 지내세요? 라고 인사하면 마을 어른들은 크게 웃으며 그를 알아주었습니다. 1998년 여름, 드디어 이별의 시간이 왔습니다. 2년의 봉사 기간이 끝난 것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나와 그들을 많은 사람들이
맛은 초코 맛이에요.
가지 말라고 매만렸습니다.
이거 먹고 굶어야 된다.
떠나지만 5년은 계속될 거예요. 여러분이 스스로 일어설 수 있을 거라 믿어요. 김 의사의 마지막 인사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개인적으로 다가와 말했습니다. 이브라임, 내가 준 초코파이 기억하지? 언젠가 너가 다른 사람에게 그런 달콤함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라. 저는 그 말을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그리고 28년이 지난 지금 그 약속을 지킬 기회가 온 것입니다. 한국을 선택하려는 제 마음이 굳어질수록 외부의 압력은 더욱 거세졌습니다. 프랑스와 중국은 온갖 수단을 동원해 저와 우리 정부를 압박했습니다. 먼저 프랑스 대사가 저를 개인적으로 만나자고 했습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 만난 그는 처음엔 부드럽게 접근했습니다. 장관님, 우리의 오랜 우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세네갈은 프랑스어권의 중심 국가입니다. 한국 같은 작은 아시아 국가와 손잡는 것이 정말 현명한 선택일까요? 저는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러자 그의 어조가 점점 거칠어졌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죠. 한국이 뭘 할 수 있습니까? 기술도 경험도 부족합니다. 게다가 그들이 약속을 지킬 거라고 믿으십니까? 아시아인들은 믿을 수 없습니다. 순간 화가 치밀었지만 참았습니다. 대사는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우리는 170억 달러 외에도 추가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장관님 자녀분들의 프랑스 유학, 파리의 고급 아파트, 그리고 됐습니다. 저는 그의 말을 끊었습니다. 뇌물을 제안하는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세네갈의 미래를 팔지 않습니다. 돌아가 주십시오. 프랑스 대사는 얼굴이 붉어지며 자리를 떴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부터 프랑스 언론들이 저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부패한 정치인, 무능한 장관, 심지어 한국으로부터 뇌물을 받았다는 근거 없는 기사까지 쏟아냈습니다. 중국의 접근은 더욱 교묘했습니다. 그들은 먼저 다른 장관들을 포섭하려 했습니다. 재무부 장관과 산업부 장관이 갑자기 중국 편을 들기 시작한 것도 그들의 작업 때문이었을 겁니다. 어느 날 밤 제 집으로 검은 봉투가 배달되었습니다. 안에는 사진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제 딸이 학교에 가는 모습, 아내가 시장에서 장을 보는 모습, 그리고 메모가 하나 있었습니다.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가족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협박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런 압력이 제 결심을 더욱 굳게 만들었습니다.
따뜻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방해한다는 것은 그만큼 한국과의 협력을 두려워한다는 뜻이었으니까요. 정부 내부의 반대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국무회의에서는 매번 담론이 벌어졌습니다. 디우프 장관, 당신은 세네갈의 미래를 도박판에 올려놓으려는 겁니까? 재무부 장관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170억과 120억, 초등학생도 뭐가 더 큰지 압니다. 왜 굳이 적은 돈을 선택하려 합니까? 돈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 젊은이들의 미래를, 미래? 당장 먹고 살 돈이 없는데 무슨 미래입니까? 경제부 장관도 가세했습니다. 중국은 6개월 안에 프로젝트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한국은 도입이니 기술 이전이니 몇 년이 걸릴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압력은 대통령에게까지 이어졌습니다. 프랑스 대통령이 직접 전화를 걸어왔고 중국은 특사를 보내 거액의 차관을 추가로 제안했습니다. 가족들도 걱정했습니다. 아내는 매일 밤 불안해했고 딸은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빠, 왜 모든 사람이 아빠를 미워해요? 15살 딸의 질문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것은 고독감이었습니다. 정부 내에서 저를 지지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언론도 여론도 모두 저를 비난했습니다. 어느 날 밤, 저는 집무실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정말 내가 옳은 선택을 하고 있는 걸까?
보시가 전부 다 이거.
기억에 더 잘못된 판단을 한 건 아닐까?
또 있고 짐도 있고.
그때
어?
아까 카메라에 나오는 거예요.
집무실에서 제안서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다시 한번 심장이 뛰었습니다.
왜 다 이래 하는 거게?